안녕하세요. 맞춤중고차 카매니저 주순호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희 맞춤중고차는요, 우리 고객님들에게 딱 맞는 맞춤 정장, 맞춤 선곡처럼 고객님들의 니즈, 상황, 용도 등에 따라서 최적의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게 선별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발생하는 부대 비용이 있는데요. 하나, 이전비, 둘, 매도비, 셋, 성능보증보험료, 이 세 가지를 제외한 알선 수수료는 받지 않고 투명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맞춤중고차 같이 한번 만나보시죠.
반갑습니다. 주매니저입니다. 맞춤 중고차 구독자 특가 이벤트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맞춤 중고차에서만 구매하셨을 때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제가 차량을 한번 오늘 준비를 해봤는데요. 왜 특가 이벤트냐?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입니다. 제가 직접 매입해왔는데 심지어 제 지인이 타셨던 차량이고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어떻게 타셨는지 제가 누구보다 잘 알아요. 그만큼 관리 상태 자부합니다. 뒤에서 내용을 제가 더 설명을 드릴 거지만 앞으로도 저 주매니저 다른 차량들을 준비하더라도 최적의 가격, 가장 저렴하고 좋은 차량 준비할 테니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자, 오늘의 차량 내용 설명 일단 드리면요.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매입한 차량이고요. 픽업트럭입니다. 픽업트럭이면 현장에서 좀 타던 차라 상태 안 좋은 거 아니야? 라고 고민 당연히 하시겠죠? 걱정하지 마십시오. 첫 차로 1인 신조로 딱 신차 구매하셔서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제가 옆에서 지켜봤습니다. 그만큼 상태 짱짱한데 제가 직접 끌고 와서 차량 상태는 더 잘 알아요. 혹시나 구매하시고 문제가 있다? 성능 보증 기간 외에 제가 3개월 유예기간 더 드릴게요. 말씀하세요. 그만큼 자신 있어요. 뭐 6개월 드릴까요? 이 정도는 장난이고요. 그만큼 성능, 상태 너무나 좋은 오늘의 차량입니다. 주매니저의 오늘의 픽, 쌍용의 코란도 스포츠입니다. 이 차량 스펙 설명드리면요. 쌍용의 코란도 스포츠 CX7 4WD 패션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. 2014년 3월 등록됐고 2014년형 모델이고요. 주행거리 72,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. 성능 기록상 완전 무사고 누유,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차량 맞춤 중고차 구독자 이벤트로 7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. 790만 원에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나 좋고 차량 상태는 두말할 거 없는 이 차량 한번 다 찾아보세요. 절대 없을 겁니다. 그만큼 차량 상태 자부하는데요. 직접 확인도 해보셔야겠죠. 차량 상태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전면부 라이트부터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. 너무나 깔끔한 컨디션. 그리고 그릴, 범퍼, 반대쪽 라이트, 본네트까지 세월이 무색하지만 왜 1인 신조 차량이고 병적 관리 수준으로 관리를 하셨던 차량인지 딱 보이시지 않나요? 이렇게 깨끗한 전면부를 가진 코란도 스포츠 없을걸요? 다른 데 다녀오시고 말씀해주세요. 그만큼 너무나 깨끗하고요. 전면부에는 전방감지 센서, 이어서 제원 사진 보여드릴 건데요. 사진과 같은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. 이어서 측면부 상태 확인해 볼 건데요. 측면부, 아 진짜 코란도 스포츠 이렇게 외관에 문콕이나 기스 하나 없는 차량 저 처음 봅니다. 그만큼 너무나 깨끗하고요. 심지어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. 이 코란도 스포츠 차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, 전고가. 그래서 탈 때 좀 불편해서 이 사이드 스텝을 순정으로 장착이 안 돼 있는 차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이게 순정으로 장착하면 5, 60만 원 정도 하는 단가를 가지고 있거든요. 하지만 저는 오늘 이 금액 안 받습니다. 그냥 공짜로 드릴 거예요. 그만큼 측면부도 너무나 깨끗하고 포인트, 편안함까지 갖춘 차량입니다. 이어서 타이어 내짝 사진 보여드릴 건데요. 휠 컨디션 너무나 깔끔하고요. 앞뒤 타이어 동일하게 약 7, 80% 이상 남아 있습니다. 이어서 후면부 이동해 볼게요. 후면부도 뭐 특이사항 전혀 없습니다. 라이트도 너무나 깨끗하고요. 이 픽업트럭은 적재 공간을 이렇게 내리고 여는 과정에서 이런 데가 찍혀 있는 차량들 굉장히 많죠. 하지만 전혀 없고요. 제가 앞서 말 안 드렸는데 이 차량 출퇴근용으로 도심으로만 쓰셨었는데 5, 6천에 한 번씩 엔진오일을 교체를 하셨었어요. 거기에 DPF 관리하신다고 엔진오일 갈면 장거리 주행으로 DPF까지 관리하셨던 차량입니다. 진짜 놀라울 정도로 관리 상태 철저하고요. 이어서 적재 공간, 픽업트럭 코란도 스포츠 적재 공간 중고로 구매하실 때 상태 굉장히 안 좋은 차들 너무 많아요. 보이시나요? 이게 중고 10년 된 코란도 스포츠 적재 공간이라는 게 믿기시나요? 다른 차 다 보고 오셔도 이 차 못 비빕니다. 다른 차 보고 오시고 마지막에 오셔도 괜찮아요. 그만큼 제가 깔 게 없을 정도로 너무나 깔끔한 적재 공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이어서 1열, 이어서 실내 디자인과 실내 컨디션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 자, 차량 탑승했습니다. 시동은 열쇠를 꽂아서 시동을 거시는 방식이에요. 네, 시동 너무 부드럽게 잘 벌리고요. 지금 실내 공간 깨끗한 거 보이세요? 이게 코란도 스포츠의 중고 실내 컨디션이다? 전 처음 봅니다. 그만큼 전 자부하고 너무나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어서 계기판 확인해 볼게요. 자, 계기판 주행거리 72,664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이어서 핸들 넘어와서 핸들 옵션 설명드리면 트립 컨트롤과 핸즈프리 기능, 그리고 핸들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어서 중앙부 정품 디스플레이입니다. 터치 방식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. 이어서 후방 카메라. 이 차량 후방 카메라 고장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제가 고쳐놨습니다. 너무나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죠? 이어서 아래쪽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4륜 버튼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이어서 아래쪽 컵홀더 2개, 그리고 armrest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위치하고 있습니다. 차량 위쪽으로는 이 앞뒤 2채널 블랙박스 ECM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옵션 설명과 1열 보여드렸는데요. 병적 관리라는 건 이런 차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. 디젤 특유의 잔떨림은 있지만 엉덩이 쪽이나 뭐 소음으로 크게 문제될 만한 그런 떨림 전혀 없었고요. 제가 직접 끌고 와왔지만 토크도 너무 좋아서 차도 너무나 잘 나갑니다. 그만큼 컨디션은 제가 자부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어서 2열 공간성 보여드릴게요. 자, 2열 탑승했습니다. 이 코란도 스포츠 픽업 트럭이에요. 그래서 2열 공간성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. 지금 제가 이 시트를 필러 뒤쪽으로 좀 많이 당겨놔서요. 제 무릎이 닿고 있는데 이 시트를 앞으로 조금 당기시면 조금 더 무릎 공간이라든지 여유가 조금 생기실 거고요. 그리고 이 차량 소형 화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세금이 1년 세금이 거의 그냥 거저 수준입니다. 3, 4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는 말도 안 되는 세금 혜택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이어서 앞으로 이동해 볼게요. 자, 코란도 스포츠 차량 엔진룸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엔진룸 들어보겠습니다. 엔진룸까지 들어봤습니다. 맞춤 중고차 구독자 이벤트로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상태는 너무나 좋았고요. 거기에 내용까지 주매니저가 자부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차량 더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. 영상 시청하신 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 맞춤 중고차는 고객님들의 고민 상담이 큰 힘이 됩니다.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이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과 차량 소개 해드릴게요. 맞춤 중고차 주매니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